이게 뭐 사실은 신청을 받았어요. 그래서 아드님께서 직접 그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오늘 좀 꽃 선물과 더불어서 어, 작은 예, 상패를 좀 직접 한번 좀 읽어주실까요?
네, 위대한 어머니상 어머니 이명자. 이명자님은 몸이 불편한 시어머니를 이십 년간 지극정성으로 모시며 효를 실천하셨습니다. 이, 이는 세상에 귀감이 되는 숭고한 일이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사랑하는 가족 일동.
아유, <laughs> 같이 박수 주시고. 여기 좀 앉으십시오. 갑작스러워서 좀 많이 놀라셨을 텐데, 예, 어, 한 십오 년여 동안 우리 좀 그 시어머님을 옆에서 보살펴 주시고, 예.
지극정성으로 사실 집사람이 모셔준 거죠. 너무 고마운 거죠, 사실은.
이게 사실은 저 그거 쉽지 않죠.
참 쉽지 않는 거고.
예. 이게 뭐 작년에 어머님이 이제 떠나셨는데 그때는 좀 어떤 예, 생각이 또 좀 드시던가요?
네. 갑자기 제가 마음의 준비를 했는데도 그렇게 가시고 나니까 못한 것만 마음에, 마음속에 남아서 많이 마음이 아팠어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좀 일찍 돌아가셨어요. 대장암으로 돌아가셨는데 육십 몇 세, 육십오 세에 돌아가셨어. 우리 엄마한테 제가 진짜 따뜻한 밥 한 번 못 해드리고 애들 기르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게 진짜 너무너무 살면서 마음이 아프고 걸려요. 지금까지도. 그래서 내가 에이, 시어머니는 내가 잘해드려야지 우리 엄마 몫까지 그런 마음으로 진짜 하게 됐고 하는 것도 이제 힘들 때도 많죠. 솔직히 울고 싶을 때도 많고. 며느리 중에 저를 제일 이뻐하고 다른 며느리한테는 안 챙겨줘도 제 생일만 <laughs> 챙겨주셨어요. 항상 새벽같이 뭘 선물을 사온다든가 고기를 사온다든가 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그래도 나를 많이 좋아하시는구나 이런 마음이 없지 않아 있었죠. 애들이 막 제가 그냥 엄마 할머니 빨리 요양보내 요양 어, 엄마 지금 알아보고 있어. 지금 알아보고 있어. 맨날 이제 그러면서 엄마가 정말 힘들면 이야기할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조금 끝까지 모시게 된 거예요, 사실은.
얼마 전에 또 그 저 아드님께서 그 전시회를 좀 하셨는데, 예,
제가 알았으면 못하게 했을 텐데 다 해놓고 엄마한테 알렸어요.
예.
그래서 저는 그것도 의외였고 제가 한 것도 사실은 없어요. 그렇게 잘한 것도 없고 당연히 해야 될 일 했는데 우리 애가 또 이제 엄마를 그렇게 생각해서 한 것 같아요. <laughs>
오늘도 그렇고 전시회도 그렇고 전혀 부모님께 <laughs> 예?
그냥 뭐 지금도 안 왔어요.
예.
이렇게 했으면 전혀 모르고 왔어요.
아이, 그러니까요.
근데
같이 밥 먹자 해서 나온 건데.
오늘 밥은 저기 댁에 가서 드시고 싶대요.
네.
<laughs>
오늘 어머니 이렇게 좀 멋지게 입고 나오셨는데 좀 밖에서 드시는 게 낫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아드님이 또 어머님을 편지 편지를 한번 준비했다는데.
편지, 편지. 예.
편지요? 네. 어머니께, 음, 어머니 참 오랜만에 어머니께 편지를 씁니다. 결혼하고는 처음인 것 같네요. 그동안 제가 무심했습니다. 지난 십오 년 동안 어머니 모습을 보면서 존경한다는 <clears throat> 존경한다는 말 외에는 다른 말은 잘 생각이 안 나네요. 어머니께서도 아픈 곳이 점점 많아지시고 드셔야 하는 약이 늘어나는 걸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뿐이었지만 기왕 모시게 된 거 할머니 편안히 보내드려야겠다는 어머니 진심을 누구도 이기지 못했네요. 자식 셋 다 대학 보낸 이후에 편안하게 지내시면서 여행도 다니시고 세상 즐기셨으면 참 좋았겠지만요. 쉽지 않은 길을 담담히 일상으로 받아들이신 어머니의 사랑은 그 끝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이제는 두 분이 좋은 추억 많이 만들며 함께 꽃놀이도 가시고 해외여행도 가실 수 있도록 건강하게 오래 사셨으면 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존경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아이고.
고맙다. 참 고맙게 생각한다.
예.
그래, 감사하다.
예.
이 사람이 너무 고생했지 사실은.
제 생각에는 그렇게 잘해드리지 못했고 그게 항상 마음에 걸리죠. 돌아가시고 나면 옛날 분들이 어, 다 못한 것만 걸린단다. 못한 것만 그것만 갖고 그러시길래 그래서 나는 진짜 나는 못해드린 것 갖고 눈물 흘리지 않고 마음 아파 안 하기 위해서 잘해드려야지 하면서도 그게 그렇게 되지 않더라니까요. 내 마음하고 진짜 죄진 것 같다고 내가 그랬어요. 한결같을 수가 없어요. 그게 내 마음이 절대로 내 마음대로 백 퍼센트 할 수가 없어요. 어머니 저랑 살면서 힘들 때도 계셨고, 응? 제가 잘 못해줄 때 서운하셨겠지만 이제는 다 내려놓으시고, 어, 아프지 않고 힘들지 않는 곳에서 편히 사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못해드린 거 다 용서해 주시고 어머니 그곳에서 편히 지내세요.